히브리서 아홉 번째 매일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이 장 오 절부터 구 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히브리서의 저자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의 신성한 권위를 강조함과 동시에 거듭난 신자들이 예수의 공로로 인해 얻은 큰 구원과 그 영적 지위를 구약의 예언과 시편을 인용하여서 상세하게 설명하고 적용하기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아들 예수의 신성과 신자의 영적 지위를 설명하기 위해 영적 존재인 천사와 비교하는 방식으로 논리를 전개하고 있죠. 왜냐하면 이 편지의 수신자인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천사에 대한 호기심이 많았고 또한 영적 존재인 천사를 숭배하거나 숭상하는 경향도 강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천사 숭배를 일삼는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의 잘못된 신앙관을 배격함과 동시에 천사보다 높으신 아들 예수의 신성한 권위와 권세를 강조하는 것은 물론이고 더불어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천사보다 더 우월한 존재임을 피력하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오 절부터 구 절까지 기록된 내용도 결국은 천사보다 우월하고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지위와 권세, 그 행하심으로 인한 효력과 효과에 관한 내용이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이죠. 자, 이 부분에서 저자는 다윗의 시를 인용하여 자신의 논리를 뒷받침합니다. 시편 팔 편이 바로 그 내용이죠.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자, 여기 언급된 인자, 즉 사람의 아들은 두 가지 대상을 일컫는 성경적 표현으로서 먼저는 사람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더불어 우리와 같은 평범한 인간을 가리키는 말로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저자는 다윗의 시편을 인용하면서 잠시 동안 하나님 혹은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하는 말을 두 번씩이나 반복했죠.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 같은 사람이야 그렇다손 치더라도 예수님이 하나님 혹은 천사보다 못한 처지다 하는 말은 얼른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해석하기가 아예 난해하거나 불가능한 말씀도 아니죠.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인용한 시편에서 조금 못하다 하고 평가한 말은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과 그 기간을, 그 생애를 가리키는 말로서 시공간을 초월하여 일하는 영적 존재인 천사나 성부 하나님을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사셨던 예수님의 생애를 직관적으로 비교한 말씀이에요. 그러나 성육신과 십자가 죽음으로 죄인의 구원을 이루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에 면류관을 쓰신 예수님, 즉 히브리서의 저자는 천사보다 낮은 몸을 입으셨던 주님이 오히려 천사를 포함한 모든 피조물보다 뛰어나신 통치자로 서신 것을 보라 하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천사보다 낮은 몸을 입고 우리처럼 사셨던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아버지께 온전히 순종하셨기에 부활 승천하셨고 마침내 하늘의 왕자로서 완전한 권세와 영광을 누리셨듯이 예수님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아간다면 우리도 결국은 아버지와 아들과 함께 다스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은혜를 완전하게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